안녕하세요. 교과서가 쉬워지는 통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쌤과 또 배우고 왔습니다. 쌤이랑 쪽지 시험을 가지고 또 푸는 시간이 되겠죠? 쌤이랑 네 문제 또 곱셈과 나눗셈 열심히 풀면서 우리 연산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숫자가 여러 개 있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곱셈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고민을 좀 하시면 돼요. 순서대로 차근차근 해주셔도 되고 한꺼번에 해도 되고. 쌤은요, 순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앞에 있는 거 6분의 5와 자, 두 번째 거 마이너스 15분의 2입니다. 자, 부호가 서로 동일하기 때문에 동일한 값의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요. 그 숫자끼리 연산을 하면 되겠다. 약분하는 거 약분하고요. 약분하는 거 약분하니까 분모끼리 곱하면 9가 되겠네. 9분의 1이 되겠다. 자, 두 번째 두 개를 계산한 결과가 플러스 9분의 1이고요. 세 번째가 마이너스 2를 곱하는데 어머나 부호가 서로 다르네. 그럼 그 결과는 마이너스가 되면서 숫자끼리 약분할 게 없으니까 그냥 9분의 1을 쓰고요. 마지막으로 9분의 1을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8분의 1입니다. 부호가 서로 같으니까 그 결과값은 플러스가 되면서 약분할 수 있으니까 약분돼요. 4가 돼서 분모 곱하면 4고 36분의 1이 되겠다. 정답은 1번 이렇게 된다라는 것이죠. 할만하시죠? 그러니까 차근차근 연산만 해주시면 그리 어렵지는 않은 내용들입니다. 선생님이랑 정리하시면서 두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요것은 분배 법칙이랑 중요한 주제니까 선생님 별표 하나 체크하고 갈게요. 우리 친구들도 책에다 별표 하나 체크하시고요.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입니다. b 곱하기 a-c죠. 얘는요, 앞에 있는 것끼리 곱하세요. 뒤에 있는 것끼리 곱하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값 마이너스 이렇게 써주는 것이죠. 이게 바로 뭐다? 분배 법칙입니다. 자, a 곱하기 b의 값은 나와 있어요. 마이너스 4로. B 곱하기 c도 나와 있습니다. 7로. 뺄셈은 어떻게 하죠? 덧셈으로 바꿔서 뒤에 있는 값의 부호를 바꿔주시고요. 동일한 부호의 덧셈이니까 두 개를 더한 다음에 동일한 부호를 써주면 되겠다. 정답은 2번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괜찮죠? 이렇게 정리하시면서 쌤이랑 세 번째 문제입니다. 역수라는 개념이에요. 역수라는 것은 우리 친구들 분자와 분모를 바꾸는데 부호는 그대로 가야 된다는 것. 그대로. 부호가 그대로 가야 돼. 바뀌면 안 된다는 것. 괜찮죠? 자, A 나누기 B니까요. 3분의 4 나누기 마이너스 16분의 5고요. 자, 우선요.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세요. 곱하기로 바꾼 다음에 역수를 해주는 겁니다. 괜찮죠? 그 다음에 이제 곱하기 연산으로 바뀌는 거니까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면서 약분할 수 있는 것은 쌤이랑 약분을 좀 해봅시다. 약분이 안 되네요. 3, 5, 15분의 6, 4, 24, 64가 정답이 되겠다. 그래서 약분이 될 줄 알았는데 따로 약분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시면서 쌤이랑 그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문제입니다. 자, 다음 중 가장 큰 수고요. 거듭제곱 주의하셔야 됩니다. 뭐냐면 요 2는요, 지금 숫자 2에만 제곱이 된 거예요. 숫자 2에만. 괄호가 아니야. 이런 것은 괄호라는 것은요, 마이너스 하면 3번 곱하는 겁니다. 마이너스를 3번 곱한다. 마이너스가 되고 3을 3번 곱하니까 얼마다? 27이 되는 것이죠. 다시 할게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살아있고요. 아니, 누구냐면 얘. 노란색을 보세요. 마이너스 4를 2번 곱해. 그럼 플러스가 되면서 16이 되는 거죠. 다시 할게요. 네 번째. 자, 얘는요, 3의 제곱입니다. 우선 요거부터 쓰고요. 자, 얘를 계산을 할 건데요. 마이너스 한다면 3의 제곱만 계산이 돼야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9로 이런 식으로. 어머나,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가서 플러스 9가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자, 요거는요, 시간 볼게요. 자, 전체 세제곱이라는 건데 안에 있는 것을 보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거든요. 플러스의 세제곱이니까 플러스 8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큰 수는 플러스부터 비교를 하고 그 중에서는 어머나 9가 더 크죠. 네, 정답은 4번이 더 크다라는 것까지. 괜찮을까요? 그래서 쌤이랑 이렇게 이제 곱셈과 나눗셈에 대한 우리 정수와 유리수에 대한 사칙 연산 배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덧셈과 뺄셈을 합쳐서 우리 곱셈과 나눗셈까지 했으니까 우리 친구들 잘 정리해보시면서 쌤이랑 다음 장 한번 또 재밌게 우리 지우리와 함께 재밌게 한번 또 여행을 떠나보도록 할게요.